예, 반갑습니다. 즐거운파생꾼입니다. 칠월 십일 음, 어, 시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만기주 화요일입니다. 만기주 화요일은 어, 이제 한 달에 옵션의 가격이 결정이 되어지는 날입니다. 어, 시세는 어차피 다음 달도 있고요. 팔월 달도 있고 구월 달도 있고 시월 달도 있고 내년 일월 달도 있지만, 이제 여러분의 돈은 이제 이번 달로 매매를 끝내야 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또 다음 달에도 희망적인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번 만기 항상 그렇지만 만기가 다가오면 사람의 욕심은 커집니다. 백만 원 가지고 천만 원 벌려고 하고요. 아, 조금 물린 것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하고 몰빵도 치고 깡통도 차고 어, 참 한도 많고 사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기를 제일 싫어합니다. 만기주가 여러분들한테는 뭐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좋은 달일 수도 있는데요. 매매 방식 자체도 다르지만은 생각 자체도 저하고 많이 틀립니다. 어, 만기주만 매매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만기가 잘 움직이니까. 그런데 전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한 달 만기라는 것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직장을 다니면서, 직장을 다니고 재미로 어, 매매를 하는 사람 같으면 돈을 날리게 되면 아, 뭐 그런갑다 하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업을 하는 사람은 오늘 못 벌면 내일 벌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깡통을 차면은 내일이 없습니다. 예, 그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언젠가는 뭐 전업을 할 기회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어, 내가 이번 한 번의 매매를 잘못해서 퇴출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시면, 아, 공포겠지, 그죠? 예, 내일이 없어요. 전업하는 사람들은 어, 오늘만 사는 사람입니다. 예, 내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스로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만기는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오늘 시장을 한번 전반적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침에 오씨아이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못 들어갔어요. 지난번에 한번 오씨아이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어, 오늘은 못 들어갔습니다. 못 들어가니까 역시 이렇게 올라가네, 그죠? 저도, 어, 마이너스의 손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종합주가들이 전부 다 올라가요. 올라가고 있는데, 음, 한계가 뚜렷이 있는 상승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려면은 차트를 봐야 되겠지, 그죠? 예. 어, 이백구십칠 점 사공, 예, 이백구십칠 점 사공을 기준가로 했을 때, 어, 아침에 이백구십칠 점 이공에서 시작해서 쳐올렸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요, 아주 공교롭게도 오늘 고점은 이백구십팔 점 사공이지, 그죠? 예, 이백구십팔 점 사공. 어, 중요한 지지선인 이백구십칠 점 사오, 사공이지, 그죠? 사공. 그 다음에 오늘 고점은 이백구십팔 점 사공. 딱 일 포 차입니다. 예. 아침에 여기서 출발해서 약간 약간 올리락 내리락 하다가 결국 이 지점을 찍고 나서요, 약 지금 중요 지지선에서 일 포 정도로 올랐다가요, 여기서 내려왔죠. 이거 보시면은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겠지, 그죠? 예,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 뭐, 누누이 말씀드렸으니까 다 아시겠지만은, 그럼 일 포하고 일 포 차이니까요. 예, 우리 상한선에 의해 가지고 일 포 아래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전반적인 시장을 봤을 때, 어, 이 기준가를 사이에 두고 일 포 올렸다가 일 포를 내렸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이백구십육 점 오공까지 왔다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대충 답이 나오지, 그죠? 이렇게 시장을 놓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준가만 알게 되면은 그 이게 기준가가 매일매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한 달 내내 같은 가격일 수도 있고요. 어, 박스권일 때는 같은 가격이고요. 지금처럼, 어, 생전 본 적 없는 자리일 경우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기준가를 기준했을 때 일 포 위에와 일 포 밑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다. 결국에는 중점적으로 중심을 바탕으로 위로 일 포, 아래로 일 포가 된 시장이다.
별거 없지, 그죠? 예. 이렇게 시장을 보시면은 대응하기 좋았죠. 그래서 오늘 이백구십팔 점 사공에 하, 이걸 좀 많이 잡았어야 되는데 영 점 오육에 잡았습니다. 아, 영 점 오육에 잡았습니다. 미리 걸어놓았던 가격인데요. 어, 영 점 오육에 잡았어요. 영 점 오육에. 영 점 오육에 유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 점 오육에 한 열 개 정도를 잡았습니다. 근데 이게 아쉽게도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예, 제 성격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라오길래 아홉 개를 던지고 한 개만 놔뒀습니다. 한 개로 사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음, 틱으로 보면은 열 틱 정도 먹었다고 보면 되지, 그죠? 그리고 나서는 이 따블이 나버렸습니다. 예, 두 배가 올라버렸어요. 어, 좀 아쉽네, 그죠? 예, 만기일만 아니면은 이 정도는 좀 버틸 만한데 만기다 보니까요, 못 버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백구십팔 점 사공이 올지는 몰랐겠지만 이 가격이 한 오십 원 정도는 잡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칠십 원, 팔십 원대에서. 근데 오십 원대가 왔는 거죠. 그래서 들이댔습니다. 그냥 급락할 때 들이댔는데 아쉽게도 조금 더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게 시간적으로 짧아 보이지만 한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한 오 분 정도 걸리겠네, 그죠? 제 인내심이 여러분도 알다시피 십 초입니다. 십 초. 저는 매수를 하고 십 초 내로 안 주면은 던져버립니다. 오 분이면은 지구가 한 오백다섯 번 정도 망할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저하고는 인연이 없는 거예요. 물론 오십육 원에서 지지를 하고 올랐으면은 어, 오늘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재수 좋으면 이백만 원까지도 수익 날 수 있겠지만, 아, 그런 가정은 우리 주식 투자에는 아무 쓸모없는 얘기고요. 예, 중요한 거 결론적으로는 한 개 가지고 한 열 틱 정도 먹어서, 예, 사만 원 정도 벌었다. 뭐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매매 끝입니다. 어, 뭐 만기일이라고 여러분들 보면은, 여러분들 매매 좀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만기일에 돈을 많이 벌고 만기일 아닐 때는 좀 적게 벌거나 아니면 손해를 보거나 뭐 물려 있거나 뭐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런 분들하고 저하고는, 어, 애초에 틀리고요. 예, 생각 자체도 틀리고 상황 자체도 틀리고, 그리고 받아들이는, 어, 시장에 대한 시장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점도 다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가끔씩 뭐 자기가 돈을 잘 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만기 때 돈을 많이 번 사람들 참 부러워할 겁니다. 예, 부러워하는데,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되고 싶어서 주식을 투자를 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 오래가지 않더라, 이거죠. 그죠? 예, 오래가지 않더라. 천만 원 한번 먹으려고 일억을 베팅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위험한 시장이기 때문에, 어, 위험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어, 일단 저는 벌었으니까 됐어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돈을 벌었으니까 됐습니다. 어, 얼마를 벌었냐, 뭐가 중요합니까? 벌었는데, 예, 손, 돈 못 벌고 손가락 빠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인데 저는 벌었으니까 됐습니다. 물론 뭐 만기일이다 보니까 조금 더 들이대 볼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음, 많이 들이댄다고 돈 많이 벌 것 같으면은 막 들이대면 되겠죠. 하여튼 지금 시장을 한번 전반적으로 보시면요, 이백구십 점 이를 바닥으로 해가지고 지금 무려 어, 한번 보세요. 이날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막판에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 다음날도 또 하락했지, 그죠? 그런데 장중에도 급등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갭상승을 해서 쭉 올렸습니다. 요렇게 세 번 정도 올랐는데 사실 콜을 잡고 버틸 만한 자리는 없었어요. 그런데 콜은 네 배에서 다섯 배 올랐습니다. 참 희한하지, 그죠? 이걸로 봤을 때는, 이 차트만 봤을 때는, 아, 올라갔는데 왜 콜을 베팅을 안 했느냐, 상승할 때 왜 상승을 못 먹었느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이 옵션을 보시면은 이날 옵션이 풋이 깡통을 쳤다가 그 깡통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에서 어, 한 삼십 퍼센트 플러스 됐다가 막판에 또 마이너스 나버렸어요. 그 다음날도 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에서 또 더블 나버렸어요. 그런데 막판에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백 퍼센트 올라버렸죠. 그럼 뭡니까? 실제로 시세를 제대로 줬는 건 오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캔들 한번 보세요. 오늘 캔들 시들하지요? 시들한데 오늘 백 퍼센트 줬습니다. 이 와중에 이렇게 올라오는 와중에 백 퍼센트 준 적이 없어요. 장중에 많이 줘봐야 삼십 퍼센트 줬습니다. 반토막 삼십 퍼센트, 반토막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갔죠. 결국엔 저점에서 네 배가 올랐지만, 삼 일 만에 네 배가 올랐지만, 어, 실제로 먹기는 여러분들이 눈을, 어, 사파리가 아닌 이상은 먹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예. 대신에 풋은 개 아작을 내놨습니다. 예. 저 좋았던 풋차트들이 이 육십 원, 육백 원 하던, 육 점 영 원 하던 이 풋이 오늘 영 점 오까지 떨어졌어요. 예, 십분의 일 토막 나버렸죠. 그래서 어, 시장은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오를만 하면 내리고 내릴만 하면 오른다라고 뭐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참 만만치 않다, 시장이. 예, 정말 만만치 않다. 아침에 십팔 원 하던 이 이백구십이가 사십삼 원 갈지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예, 어떻게 알았겠어요? 예, 아무도 몰랐겠죠. 근데 시장은 또 가는 거죠. 이 이십오 원, 이십육 원에 아침에 물렸으면 손절했겠지, 그죠? 예, 백 퍼센트 깡통이니까 손절했을 겁니다. 아침에 급락할 때, 급락할 때요. 그래서 이십오, 이십오 원, 이십육 원 잡아서 다 손절했어요. 이십 원 깨질 때. 또 이렇게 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아무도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참 옵션은 지나고 보면 시세가 나 있고 수익이 나 있는데, 그것을 막상 들고 있는 사람 또는, 아, 매매를 하는 사람은 상당히 힘들다, 심리적으로 힘들다, 뭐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틀 오르고요. 오늘 이 저항선을 맞고 저항선 밑에서 놀고 있습니다. 지금 저항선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저항선 위로 간다면 내일 <clears throat> 또 한 번 상승해. 지금 최종 목표는 현재 보면 삼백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예, 최종 목표는 삼백까지 보이는데, 어, 오늘 이백구십칠 점 사공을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 달려있겠죠. 못하면 내일 또 음봉 나옵니다. 이거는. 예, 못하면 음봉 나옵니다. 어디까지 하면 이백구십오 점 팔까지 떨어집니다. 이오팔 점 이구, 이구오 점 팔. 잘 기억해 두세요. 이구오 점 팔오, 팔공 이쯤에서 어, 내일 조정을 하고 내일 바닥이 그 자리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 자리를 지지하면 다시 위로 갈 거고요. 지지를 못하면 더 떨어질 겁니다. 근데 오늘 만약에 이백구십칠 점 사오, 사공을 지지를 하게 되면요. 지지해도 제 생각에는 내일 저점은 이백구십오 점 팔오가 되지 않을까. 예. 위로는 몰라요. 뭐 일단 열린 자리는 있습니다. 열린 자리는 여러분들 다 보시다시피 열린 자리는 다 열려 있습니다. 열린 자리는 가면은 그냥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제도 보시면은 이백구십칠 점 사공 요 아래에서 마감했거든요. 아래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 오늘은 이거를, 어, 돌파를 했습니다. 장중에는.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어, 저항을 맞고 다시 아래로 떨어졌지, 그죠? 자, 시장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읽느냐, 어, 또 어떻게 읽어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하느냐 하는 부분은, 어, 여러분들마다 각자 생각이 다를 거고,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하지만은 제 생각이 일방적으로 시장에 적용이 되고 맞다 틀리다 뭐 말할, 어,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저 시장은 자기 가는 자리로 가는 거고 우리는 거기에 따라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예, 대응을 하면 되니까 음, 오늘도 대응 잘 하시고요. 만기 전주에 무리하지 마시고 예, 매매를 마치시기 바라겠습니다.